안녕하세요, 외눈박이 아저씨입니다. 자, 오랜만에 프라모델 건프라를 이제 올리는데요. 자, RMS 108 마라사이입니다. 2012년에 이제 출시를 했고요. 색감이 되게 이쁘고 뭐 극 속에서는 뭐 아주 존재감이 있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그 디자인이 뭔가 그 사자비 양산형 같기도 하고 볼 때마다 저는 느끼는 게 그 물방개 같은 생각이 좀 들어서 상당히 호감이 있는 킷이었는데, 이게 출시됐을 때는 안 만들었다가 제가 이번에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자, 먹선하고 데칼 그리고 무광 마감만 했고요. 이렇게 무광 마감만 했고, 카메라는 이제 제가 스티커 대신에 그 볼록한 그걸 붙였는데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. 근데 보시다시피 조형 자체는 상당히 이뻐요. 이쁘고 이제 뭐 기본적인 이런 스파이크 숄더도 굉장히 이쁘게 나와 있고 디자인 자체도 상당히 이쁩니다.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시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면, 이제 그동안 비가 좀 많이 왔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작업하는 환경이 열악해서 비가 많이 오거나 그러면 혹시라도 모를 백화 현상이 생길까봐 제가 좀 그것저것 피해가면서 하느니라도 작업이 오래 걸렸어요. 근데 물론 제가 이거 하나 만들어 가지고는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았겠죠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약간 이런 collecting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자, 두 대, 그리고 세 대, 이렇게 해서 제가 한 개 소대를 만들어 보았는데, 일단은 그 매뉴얼 상에는 이제 2번, 02번을 이제 붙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2번을 했는데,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2소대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다 똑같으면 헷갈릴까봐 얘는 그냥 일반 노멀 버전, 노멀 그 매뉴얼대로 그대로 했고요. 얘는 가슴에 여기 별, 이 녀석은 어깨에 별, 이렇게 해서 제가 나름 세 대를 이제 소대원들이 모는 이제 그런 걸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런 모노아이들은 단체 샷으로 있으면 멋있죠. 네. 그래서 제가 요 근래 들어서 물론 이제 제가 요즘에 프라모델을 많이 만들고 막 그럴 그게 아직 안 돼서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성향의 키트들이 나오질 않아요. 그러다 보니 제가 이제 구매를 안 하게 되고 또 조립을 안 하게 되는데, 이번에 마라사이는 기회가 생겨서 제가 한번 세 대를 구매를 해서 천천히 조립을 해보았습니다. 보시면 이제 얘는 그나마 짜쿠에 비해서 동력선이 이제 다리가 없어서 다행이죠. 보시면 뒷부분 여기는 이제 어떤 요런 식으로 그냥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따로 이렇게 막 끼우는 건 아니에요. 대신 얘는 이제 다리 없는 대신 백팩이 한 번 더 가죠. 그러니까 솔직히 똑같아요. 자쿠랑 여기 허리 있고 백팩 동력선 있고 그리고 얼굴에 동력선 있고, 그래서 사실상 뭐 자쿠랑 뭐 작업하는 데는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일단 요런 거 보면 제가 물방개 같다고 하면 요런 뒷모습 요런 건데 상당히 매력적인 킷인 것 같아요. 뭐 가동성이나 그런 거는 솔직히 자쿠에게 이렇게 비벼볼 만한 상대는 아니죠. 예. 자쿠가 워낙 잘 나와서 자쿠에게 이렇게 할 만한 녀석은 아닌데, 그래도 색감 자체가 별다른 도색 없이 데칼 좀 붙여주고 무광 마감을 했을 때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킷인 것 같습니다. 네, 멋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건프라 마라사이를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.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킷들이 안 나오고, 아니면 옛날 그 짜쿠 2.0이라도 계속 출시가 되면, 사병용이라도 출시가 되면 이제 그걸 계속 구매를 해서 진짜 한 대대급을 만들어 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눈 뜨고 찾아봐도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당분간 프라모델은 요 마라사이로 중지를 하고 어쩔 수 없이 합금을 좀 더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RMS-108 MG 마라사이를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